이미 큰 딸을, 큰 딸을 가지고 이미 하, 한번 수사를 받-, 하, 조사를 받았어요. 이미. 이미 첫째, 첫째 딸 작년에 큰애 때문에 수사를 받았어. 근데 이번에 둘째를 갖다 죽게, 죽는다는 걸 알면서도 내버려 둔 거야. 이거는 너무 고의적이고. 그죠? 괴물 사이코, 사이코? 아, 진짜 뭐라고 표현을 해야지 적당할까? 이거 진짜. 사이코도 너무 약해. 사이코도 너무 약해요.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그리고 어저께, 그저께 뉴스인가 어저께 뉴스에, 그저께 뉴스구나. 그저께 뉴스에 뭐가 나왔냐면요. 이십 대, 이십 대 남자애가 국민학생애를, 초등학생애를 채팅에서 만났어요. 오픈 채팅에서. 채팅창에서 만나가지고 실제로 만난, 만난 거야. 애를 꼬셔가지고. 어? 애를 꼬셔가지고 만났어요, 실제로. 만났는데 그거를 애기 엄마가 알았어요. 그 초등학생 애기 엄마가. 그러고 나서 이 채팅창에서 만난 이 남자애가 자기 차, 차도 자기 차가 아니고 쇼카 있잖아요. 쇼카 빌려서 쓰는 차, 타, 타는 쇼카. 쇼카에다가 타, 애를 태워서 자기가 사는 동네로 이렇게 가요. 그리고 그 사이에 애 엄마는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이 경찰들의 늑장 대응으로, 그러니까 절, 절차, 자기네들은 절차를 따졌는데 늑장 대응으로 한 여섯 시간인가를 그냥 시간을 보낸 거야. 그 사이에 이 이십 대 이, 이 개놈 새끼가 이 초도 국민학생 애를 성폭행을 해요. 이 쌍놈 새끼가. 이 콱 진짜 개놈 새끼 진짜. 그 사이에, 그러니까 엄, 애 엄마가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했는데 경찰이 늑장 대응, 본인들은 경찰서에서는 그거를 늑장 대응이 아니고 뭐 절차상에 뭐 이런 거는 하기 때문에 뭐 겨-, 파출소에서 이제 경찰서로 넘기고 이런, 이런 거에 이제 행방불명 이제 신고 미성년자니까 이게 경찰서에서 다루나 봐요. 그러니까 그러는 사이에 여섯 시간인가가 지난 거야. 그래갖고 이 사이에 성폭행이 된 거야.
이 젊은 이십 대 이 개새끼가 그 채팅글에서 채팅창에서 만난 그 초등학생 애를 데리고 가고 지네 집에서 성폭행을 해요. 그래갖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에서야 데려다 주는데 그 자리에다가 씨씨티비에 확보가 됐어 이미. 경찰서에서 씨씨티비가 확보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절차 때문에 잡질 않는가. 근데 모르겠어요. 오늘, 오늘 잡, 잡으러 갔을지 소재 파악도 됐고 다 됐다고 했는데 오늘 잡으러 갔는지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이런 일도 벌어져요 여기. 저 여기 있어요. 아, 점수님. 예. 그저께인가 나온 뉴스거든요 이게. 아니 세상에 채팅창에서 이 에스엔에스 채팅창에서 초등학생하고 채팅을 하다가 그래서 초등학생이라는 걸 알고서 얘를 꼬셔요. 갖고 애를 나오게 만들어갖고 불러내요. 갖고 만나가지고 그것도 자기 차가 아닌 그 쇼카, 그 렌트카 있잖아요. 렌, 렌, 렌트카 중에 그 쇼카라고 있어요. 그거를 빌려가지고, 아, 이 쇼카 이 새끼들도 문제야. 파출소에서, 그리고 이 애기 엄마가 쇼카에다가 그 쇼카를 빌린 사람 신, 그 정보 좀 달라고 했는데 이 쇼카 이 새끼들이 주질 않아요. 구속영장 뭐 이런 걸 갖고 와야지 줄 수 있다고 그러고, 갖고 경찰서에서 그, 그 파출소에서 갔는데 구속영장을 가지고 왔는데 이거를 또 다 전체를 못 준다 이렇게 또 얘기하고, 그게 시간이 늑장이 된 거야. 그리고 그 사이에 얘는 이제 성폭행이 된 거고, 조금만 일찍 발견하고 그 걔를 찾았으면 성폭행까지는 안 당했다는 얘기지. 이 애기 엄마의 주장이에요 이게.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 있어요. 이, 아니 미친 새끼들이 지네 이십 대가 넘었으면 이십 대 여자애들을 어? 성실하게 열심히 어? 진짜 누구 말대로 뭐 이렇게 작업을 하든지 어? 고백을 하든지 해서 정상적으로 교제를 해갖고 만나면 될걸. 이 무슨 채팅상에서 그 초등학생 애를 그 꼬셔갖고 이 미친 똥따라, 똥따리 같은 새끼들이 장가가갖고 결혼해서 지 자식들 낳으면 어떻게 얼굴 보려고, 어? 아 참나. 아니 그래갖고도 결혼해서 지 자식 낳으면은 지 자식 볼 수 있을까요 그거? 그러더니 어저께 이 일이 또 터진 거야. 어저께. 어? 애를 세상에 죽은 상태에서 애 엄마가 이사를 가고, 어? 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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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때문에 나오는 정부에서 나오는 지원금도 그대로 받고 있고 타고 있고, 그리고 어? 결혼도 재혼도 했다는데 남편도 애가 있다는 걸 알았을 텐데, 보통 재혼을 하면 우리가 얘기를 다 하잖아요. 어? 애기가 있다 없다 이런 거를. 그럼 분명히 재혼한 남편도 애가 있다는 걸 알았을 텐데 그 몇 개월 동안 찾지도 않았고, 또 애가 죽은 자리에 밑에 층인, 밑에 층인가 하여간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가까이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애가 안 보이는데 안 찾아 한 번도 안 보고 싶었을까? 그리고 어떻게 그 돈을 받죠? 애가 죽, 죽어가고 있는데도. 물론 뭐 그게 뉴스가 될래니까 이제 그렇게 된 건 있겠지만, 아니 그리고 큰 딸을 작년에 큰 딸 때문에 조사를 받았어. 그래갖고 그 큰 딸하고는 분리를 시켰어요. 그, 그 아동 보호기관에서. 그런 둘째를 올해 요번에 또 이런, 이런 일이 벌어져서 그 여자애는 이십 대, 내가 알기로 스물두 살인가 세 살 먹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젊은 나이에 이혼도 벌써 한 번 했고, 큰애를 작년에 큰애 때문에 그런 조사도 받았고, 또 저의 재혼을 했어. 재혼을 했는데 애가 죽, 죽는다는 걸 알면서도 냅뒀어. 이 여자의 정신병자잖아. 이게 정상인이에요? 정상인이 아니잖아 이거. 예? 혹시 지킴이님들 정상이라고 생각하세요? 이, 이 사람? 아 진짜 누, 지금 우리 아까 누가 그러시죠? 거세를 해야 돼 진짜. 전부 다 개새끼들, 쌍놈 새끼들 진짜. 아 진짜 짜증나. 그리고 부모님들이 아이, 아이들과 매일 정신교육을 잘 시켜야지. 마음대로 채팅하지 못해. 그런 하, 애들을 통제 못하는 부모의 잘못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의 잘못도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뭐 미키님이 어, 미키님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그 맞벌이 부부들이 많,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러니까 혼자 이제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정부에서 이제 그래서 뭐 돌봄 서비스라든가 어린이집 뭐 이라든가 유치원 같은 데서 늦게까지 이렇게 운영을 할 수 있게끔 이제 많이 바꿔가면서 지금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사각지대에 있는 애들이 있, 있긴 있겠죠. 사각지대에 있는 애들이 있긴 있겠죠. 그러니 그, 그거 어떡합니까 그거. 아 진짜 참. 그 그렇다고 부모 탓, 물론 부모 아, 잘못을 뭐 야단을 칠 수도 있겠지만, 자기 자식 제대로 간수 못한 부모 자식, 부모의 그 잘못된 것도 있지만, 아 참.